이번 영상은 부주야용병에서 야심차게 진행하고 있는 김해삼계야구장 나이트 경기입니다. 저녁에 시간 되시는 사야인 여러분들, 좋은 구장에서 용병 경기 한 번들 하러 오세요. 말공팀의 선발 투수는 등판하자 말자 이 타자 연속 볼넷을 주자 이 삼 루에서 중전 안타, 중견수는 사야조입니다. 다시 주자 이 삼 루에서 좌익수 앞 안타로 이 득점째, 주자 이 삼 루 이 루 땅볼, 삼 루 주자는 홈인, 스코어는 삼 대 영. 이 사 이 일 루수가 삼 루로 악송구, 다시 홈인, 스코어 사 대 영. 우익수 앞 안타. 이후 다시 이 타자 연속 볼넷으로 주자 만루, 이후 타자는 이 루 실책으로 일 득점하여 스코어는 오 대 영. 마지막 타자, 타자 일 순이면 이닝 종료가 용병룰입니다. 삼진으로 마무리. 선발 투수 일 회 투구수는 마흔두 개입니다. 볼넷으로 주자 일 루 상황. 일 사 일 루입니다. 타자가 쳤습니다. 병살타로 삼 자 범퇴. 멋지네요. 수비로는 십 타자, 공격은 삼 타자. 첫 타자는 볼넷으로 출루. 주자 일 루에서 우중간 안타. 다음 타자도 볼넷으로 출루. 벌써 볼넷이 여섯 개. 다시 이 타자 연속으로 볼넷. 이 실점합니다. 스코어는 칠 대 영. 투수는 제구가 생명입니다. 이번 타자는 하바드 용병. 유격수를 가르는 안타. 다시 일 득점. 스코어는 팔 대 영. 계속되는 만루 상황.
앞에 앞에.
좌안타. 다시 득점. 스코어는 구 대 영. 다시 타자 일 순. 삼진으로 이닝 종료. 선발 투수분은 이 이닝 동안 총 여든한 개를 던졌습니다. 경기 시작하고 삼십칠 분 만에 타석에 들어서는 사야조입니다. 유격수를 넘기는 중안타.
이후 두 타자 연속 삼진을 잡는 성공팀 선발 투수. 이번 타자는 옆 채널에서 사야 채널을 운영하시고 있는 웅영님. 채널명은 나는 야구 초보다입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타구는 상당히 멀리 갔지만 좌익수 플라이입니다. 다시 이 타자 연속 볼넷. 볼넷이 열 개째입니다. 삼진으로 일 사 주자 이 삼 루. 중전 안타. 주자 두 명 홈인. 스코어는 십일 대 영. 다시 안타와 볼넷을 기록. 주자는 만루 상황입니다. 다시 볼넷으로 일 득점하고 투수는 교체합니다. 스코어는 십이 대 영. 첫 타자는 볼넷으로 출루. 주자 일 루 상황. 타자가 쳤습니다. 삼 루 쪽으로. 삼 루는 하버드 용병. 아, 놓쳤습니다. 주자 일, 이 루 상황에서 다시 삼 루가 대시를.
놓쳐라, 놓쳐라, 놓쳐라.
주자 올세이프. 투수 위기 상황에서 삼진으로 마무리합니다. 타자가 쳤습니다. 이건 이지 플라이인 듯한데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. 유격수를 뚫는 안타.
그렇지.
이 루 땅볼로 아웃. 주자는 홈인. 스코어는 십삼 대 영. 잘 치시는 타자분입니다. 저도 홈런 맞은 적이 있어서 중견수를 넘기는 안타. 주자 두 명이 홈인. 스코어는 십오 대 영. 좌익수 쪽으로 안타. 공이 빠졌군요. 다시 일 득점. 스코어는 십육 대 영. 타자 삼진으로 마무리.
성공팀 투수가 교체되었습니다. 이 타자 연속 볼넷으로 주자는 이, 삼 루. 타자는 운영님. 우안타. 우익수가 잠시 놓쳤군요. 주자 두 명 홈인. 타자 주자는 삼 루까지. 스코어는 십육 대 이. 다시 우익 쪽으로 넘깁니다. 주자 홈인. 스코어는 십육 대 삼. 세 타자 연속 우안타. 우익수 바쁘군요. 스코어는 십육 대 사. 이번에 좌익수 쪽인데 좌익수가 연라 달려옵니다. 이걸 잡군요. 이번엔 중견수 쪽으로 안타입니다.
어, 빠이다, 빠이다, 빠이.
다시 득점. 스코어는 십육 대 오. 삼진으로 이닝 마무리. 일 루 주자는 에러로 출루. 우안타입니다. 오늘 컨셉은 그냥 알까기인 듯합니다. 그것도 외야수들이 주자 홈인에 타자 주자도 홈으로 들어옵니다. 스코어는 십팔 대 오. 주자는 일 루 상황에서 중견을 넘기는 안타. 주자는 다시 홈인. 스코어는 십구 대 오. 좌안타. 주자 이, 삼 루에서 삼 루 강습 안타. 다시 일 득점. 스코어는 이십 대 오. 아투표를 잘못한 탓이군요. 오 회 말은 별다른 상황이 없어서 주자 볼넷으로 일 루. 유격땅볼. 더블 플레이로 마무리. 첫 타자는 실책으로 출루. 주자 일 루. 유격을 가르는 안타.
빠르다, 빠르다.
주자 일, 삼 루.
오, 저번에 저번에. 어, 타다, 타다.
센터를 가르는 안타. 주자 두 명 들어와서 스코어는 이십 대 칠.
오!
다시 안타. 주자 만루.
와!
좌안타.
뭐고, 뭐고, 이거.
다시 득점. 이십 대 팔. 사야조 타석입니다. 오래간만에 나오는군요. 이런 젠장. 투수 앞 땅볼을 거의 뒤지겠죠. 그러나 투수의 어이없는 살았군요. 스코어는 이십 대 구. 삼진입니다. 성공팀의 마무리 투수는 하버드 용병. 삼진 와우. 또 삼진. 왜 이러죠? 김해 삼계 야구장에서 멋진 용병 경기를 했습니다. 오늘의 교훈. 투수는 스트라이크는 던져야 투수입니다. 주중 야간 경기는 김해 삼계 야구장에서 부주야 용병 많이 참석해주세요.